이렇게 결국 바람과 물결도 배를 타고 사람이 못 오게 가로막고 있는 거네. 그래서 요것도 간신이었어. 그래서 요렇게 세모친 것들이 간신이었다. 요거야. 오케이. 아이고. <coughs> 자, 이거 계속 보자. 요거 초록색 그 관동별곡 연관시조는 요 정도 보고 <coughs> 이거 1쪽 좀 볼게. <coughs> 내가 그거 1쪽 맨 위에 써놨지. 구연일 추가 프린트라고 그냥 내가 만든 건데, 이거 학교에서 안 배운 건데 분명 고전문법 문제 처음 보는 자료 가지고 문제 낼 거야. 어차피 우리가 알고 있는 이론을 처음 보는 글에다 적용하는 형식으로. 그래서 그냥 그런 연습하려고 1쪽, 2쪽에 새로운 글 한번 갖고 와봤고 3쪽에 있는 문제도 약간 그런 유형의 문제만 넣어왔어. 아마 3쪽에 있는 문제 같이 시험 나올 거야. 여태껏 줬던 기출문보다도 더 좋은 게 이 3쪽에 있는 문제야. 그래서 이따가 풀고 풀이도 해볼게. 자, 우선 1쪽 잠깐만 보자. 천천히 봐봐. 공제 증자 다련 일러 가라샤대에서 현대어로 공자께서, 증자는 공자의 제자 중에 한 명이야. 증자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했는데, 자 보자. 공제라고 써 있거든. 공자 플러스 이잖아. 요 이는 뭘까? 주격조사겠지. 공자가 모음으로 끝났으니까 짝대기 있어서. 그 다음에 다려라는 말은 방금 뭘로 해석돼 있어? 현대어 해석 보니까 다려가 뭘로 해석돼 있어? 에게. 이거 어디 나오냐면 야슈이 목련다려 거기 나오거든. 목련다려라고 해서 한번 넣어봤고, 일러 일러 말해 이 말인데 아직 뭐가 나타나지 않았다. 두음 법칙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이해되지? 두음 법칙이 나타나. 가라샤대 요거는 무슨 적기 같아? 끊어적기지? 갈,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다고. 중세 후반이라서 이어적기 외에 끊어적기도 나타났어요. 이렇게 쓴 거고. 그 다음에 무슨 높임 선어말어미 샤를 사용해서 가라샤대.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 그치? 샤를 사용해서 누구를 높이는 거야? 가라샤대가, 야, 이 현대어를 풀이를 잘 봐야 돼. 현대어를 잘 이용해 먹어야 돼. 말씀하시기를, 그럼 주체가 누구야? 공자지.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이니까 공자지. 그치? 그 다음에 잠깐만 이거 한 번만 정리 좀 하고 가자. 그 이번 주에 3명이나 나한테 카톡으로 이걸 물어봐서 아, 이거 체계적으로 애가 안 잡혀 있구나 라고 느꼈는데, 잠깐만. 좀 직보자료에 다 넣긴 했는데 미루지 말고 지금 좀 정확히. 자, 주체 높임, 객체 높임, 상대 높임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정리 다시 해줄게. 중세와 현대 이렇게.
자, 중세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 그냥 줄표나 따옴표 생략할게. 시샤 요거 사용했고, 현대국어는 선어말어미 있어 없어? 있지. 선어말어미 으시 요거 사용하기도 하고 께서라는 조사를 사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특수어휘로 두 개만 쓸게. 계시다, 주무시다 요런 말 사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 아니가 아니라 선지에서 현대와 마찬가지로 중세에도 선어말어미를 통해 주체 높임이 실현됐다 이러면은 어 맞아, 현대에도 있었어, 요거 연상할 수 있어야 된다고. 알겠지? 선어말어미. 자, 객체 높임 선어 그래서 이거는 그 다음에 이것도 이거 주어 높이는 거야. 문장의 주어, 누가에 해당하는 사람 높이는 거. 그 다음에 객체 높임은 목적어, 그러니까 을을 붙는 사람이라든지 부사어, 에게가 붙는 사람, 걔를 높이는 게 객체 높임이야. 그래서 중세에는 객체 높임 선어말어미 존재했다, 안 했다? 존재했지. 요 삽잡잡 요렇게 세 개. 그치? 요거 있었고, 현대에는 자 보자. 1번, 2번, 3번. 우선 1번 객체 높임 선어말어미 있을까 없을까? 없어. 요거는 15세기 한 16세기 되면서 그냥 없어져 버려. 그래서 현대는 선어말어미는 없고, 대신에 아까 주체는 께서였지. 객체는 깨. 할머니에게가 아니라 할머니께, 이렇게 선생님에게가 아니라 선생님께, 요거랑 그 다음에 3번 이 특수어휘로 기억나지? 드리다, 모시다, 되다, 여쭈다 이렇게. 자, 마지막 상대 높임. 중세는 상대 높임 선어말어미 있을까 없을까? 있지. 이와 잇 요렇게. 그래서 무슨 차이였냐면은 얘는 어떤 문장에 사용돼? 평서문에 사용되고 얘는 의문문에 사용되고. 자, 상대 높임은 이건 주어 높이고 이건 목적어나 부사어 높이고 이건 누구 높이는 거? 청자, 듣는 사람 높이는 게 상대 높임. 그래서 요 선어말어미 있고, 그 다음에 또 교과서에 요거 뭐뭐 하쇼셔체를 사용하면은 청자를 아주 높이는 거다. 이렇게 여기까지만 중세에는. 현대국어 볼까? 우선 상대 높임 선어말어미 있다 없다? 없어. 선어말어미 없고, 조사도 딱히 없어.
깨서 깨 이런 조사 있었는데 상대 높임은 없고 대신 특수 어미도 없고 상대 높임은 현대국어에서는 그냥 요 종결어미를 통해 가지고 하십 격식체 비격식체 요거 있는 거고. 알겠지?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연관해서 답지 쓴단 말이야. 꼭 좀 이렇게 좀 해놔야 돼. 어? 부탁해. 안 지울게. 이따 필요하면 사진 찍고. 자, 1조 요거 두 번째 것도 좀 볼게. 몸이며 얼굴이며 머리털이며 살은 부모께 받자온 것이라 현대어 돼 있고. 자, 보자. 밑에 몸이며 얼굴이며 머리털이며 무슨 적기 같아? 끊어적기 보이지? 그치? 끊어적기지? 그 다음에 얼굴 그냥 써봤어 한번. 중세에는 이 얼굴이 아니라 이 얼굴이 이 형체라는 의미였어. 그 뭐라 그래야 돼? Body line. 뭔 말인지 알지? 쉐입. 쉐입. 요런 느낌이었어. 근데 현대에는 이게 페이스로 의미가 어떻게 된 거야? 축소된 거야. 그치? 몰라도 돼. 그 다음에 살은 요거 봐봐. 살 플러스 은인데 히읗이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거야. 그래서 무슨 체언이다? 히읗 종성 체언. 그치? 근데 이것도 한 명이 물어봤는데, 야. 그 용어가 참 중요한데 잠깐만 한 번만 봐봐. 선생님, 그 용비어천 가세요. 곧 교코, 아이씨, 이거 여기가 나올 게 아니잖아. 여름 하나니 이게 나올 게 아니잖아. 아, 그래. 얘들아, 이게 히읗 종성 체언이 뭐냐면은 명사야, 명사. 물론 정확히 말하면 명사 대명사 수사 포함인데 명사 얘기하는 거야. 히읗 종성 체언은. 나모래. 그 용비어천가에 내, 히, 이러에서 요게 히읗 종성 체언이었고, 그 다음에 천세, 우해, 미리 정하샨에서 요 우가 전이라는 히읗 종성 체언이었고, 그러니까 이 체언은 명사야. 답지에 뭐 히읗 종성 체언에서 뭐 어간, 어미 이런 말이 나오면 이건 어간, 어미는 동사에 있는 거잖아. 이건 틀린 말이야. 얘는 어간, 어미랑은 1도 관련 없는 거라고 얘는. 알겠지? 그리고 그 다음에 거기 히읗 종성, 그 다음에 모음조화 OX. X, 이씨. 살, 양성 모음이니까 은 양성 모음 썼잖아. 오지. 그치? 그 다음에 현대국어의 흔적에서 히읗 종성 체언의 흔적 이거 알지? 수캐라 그러고 암캐라 그러고 수평아리가 뭐게? 그 병아리. 히읗 종성 체언 때문에 거센 소리 축약이 일어난 거라고. 그 다음에 암팍, 머리카락 이런 게 히읗 종성 체언 흔적이지.
밭자온, 그 밑에 좀 봐봐. 원래는 잠깐만 잘 들어봐봐. 이 밭자온이 밭, 잡, 아니래. 잡에다가 동글뱅이 쳐봐. 이거 뭐야 정체가? 객체 높임 선어말어미. 그러니까 요 연습을 하자. 그럼 이거 잡을 사용해 누구를 높이는 걸까? 객체니까. 현대어 풀이 보고 맞춰. 현대어 풀이 보고. 잡을 사용해서. 그치. 부모를 높이는 거지. 부모에게 받은 것이다 하니까 객체는 부모에게 이거라고. 이해되니? 그 다음에 다 필요 없고 맨 밑에 뭐 필요 없어. 밑에 거는 것이라. 이거 무슨 적기 같아? 이어적기 볼 줄 알지? 응. 이어적기는 소리 중심 표기, 형태 중심 표기. 소리 중심 표기. 팔종성법은 소리 중심, 형태 중심. 소리 중심 팔종성도. 팔종성도. 종성무용 초성이 형태를 적는 거였고. <coughs> 다음 오른쪽에 봐봐. 가미허로 상하오디 아니하미 효도의 비르소묘. 그냥 너무 많이 썼다. 내가 필요한 것만 볼게. 우선 두 번째 거 상해오디라고 해서 이거 국외음화 일어난 것 같아, 안 일어난 것 같아? 안 일어났지. D라고 돼 있잖아. 상하지로 안, 지읒으로 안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국외음화 안 일어났고. 그 다음에 아니홈이 좀 봐봐. 아니 플러스 하 플러스 옴 플러스 이에서 아니 홈 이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명사형 어미 옴이 사용된 거. 그 다음 무슨 적기? 이건 끊어적기가 돼 있네. 얘는 독특하게. 근데 사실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얘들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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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 명사형 어미, 중세국어의 명사형 어미 진우야 뭐 있어? 그래. 옴과 우음 있고 하나 더 뭐 또? 기. 근데 얘는 활발히 쓰여 안 쓰여? 안 쓰이고 이제 얘는 뭐에 맞춰가지고 쓰여? 옴과 움이. 그렇지. 모음 조화에 맞춰가지고. 그치? 그 다음에 비르소미오 요거 좀 봐봐. 이어적기로 얘는 비르 옴 이오에서 가만히 봐봐. 비르 소미오 이렇게 이어적기 된 거야. 얘는 모음 조화가 파괴가 된 거지. 왜냐면 <coughs> 비르 요 글자 바로 요 경계에 있는 요 두 글자 보는 건데 얘 으니까 음성 모음인데 옴은 양성 모음이잖아. 보이지? 파괴됐구나라는 거 볼 수 있어야 된다고. 그 다음 그냥 박스 밑에 봐봐. 모음 을, 이롬 을, 모음 조화 OX. 승민아.
아, X.
X지. 죽을 뻔했어. O는 양성 모음인데 을 하고 음성 모음 써버렸잖아. 그렇지? 모음 조화 X. 그래서 중세 후반이라 모음조화 파괴가 나타나고 있다. 또 뭐 끊어적기도 사용되고 있고 모음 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행하야 이거 행하다 행하고 행하야 이렇게 돼. 모음조화 OX 여운아.
오, 그치. 하가 양성 모음이니까 야 양성 모음 썼잖아. 요즘 말이면 무엇 무엇을 행하여 이렇게 되는데 모음조화 지켜진 거고. 자, 그 밑에 거 그냥 빈칸만 채우자. 비읍시옷 어 해서 써 해서 초성에 비읍시옷 이거 뭐가 보인다? 다섯 글자. <coughs> 어두자음군. 그치? 어, 맞지? 어두자음군? 어, 너무 어두자음군이 보이고 있고. 야, 비읍시옷 둘 다 음가 있었다 없었다? 둘 다 있었어. 그래서 아까 좁쌀, 햅쌀 이런 글자로 변했었잖아. 그 다음에 부모를 밑에 모음조화 OX X지? 아, 미안해. 오지 엄마야. 어, 오지 오지 오지. 모 양성인데 랄하고 양성이니까 모음조화 볼 줄 알지? 됐어. 필요 없어. 밑에 거. 자, 다음 장 봐봐. <coughs> 그냥 빈칸만 저기 필요해 필요. 버디요 이거 무슨 적기? 괄호만 채워. 끊어적기 사용한 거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디칸 이에서 직한이 요게 정직한이라는 직한 이거래. 근데 딕이라고 썼잖아. 아, 구개음화 일어났다 안 일어났다? 안 일어난 거고. 그 다음에 뭐 밑에 거 됐어. 필요 없고 필요 없고. 그 밑에 좀 봐봐. 맨 밑에 아당하기 잘하느니라고 보이니? 왼쪽 밑에? 아당하는 게 아첨한다는 얘기거든. 근데 아당하기라는 기 요거 뭐야 기억나니? 명사형 어미 기가 사용되고 있네. 그치? 명사형 원리는 원래 이제 오음이 거의 쓰이고 기는 활발히 안 쓰였었는데 여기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요거 하나만 이야기하자. 말쌈만 익으니에서 말쌈 요게 쌍시옷이 아니라 그냥 시옷으로 썼잖아. 그래서 내가 각자병서로 나타나지 않았다 했는데 각자병서 뭔지 아니? 요거 얘기하고 싶었어. 각자병서는 쌍기역, 쌍디귿, 쌍시옷 이렇게 쓰는 게 각자병서야. 같은 거 두 번 쓰는 게 각자병서야. 쌍지읒 이런 거. 쌍비읍 이런 거. 이런 게 각자병서야. 어두자음구는 각자병서야 아니야? 아니죠. 어두자음구는 비읍시옷 이렇게 쓰는 거니까. 그런 건 합용병서라 그래. 어두자음구치 다른 거 쓰면 합용병서고 같은 거를 두 번 쓰면 각자병서고. <laughs> 자, 다음 3쪽부터 10쪽까지 오늘 요거하고 수업 다 끝낼게. <coughs> 잠깐만 까먹기 전에 요거 좀 미리 잠깐만 풀지 말고 요거 하나만 이야기 좀 하자. 야, 봐봐.
오늘 수업하고 오늘이 며칠이지? 10이니 오늘이 10? 그럼 16일 토요일이지? 토요일 날 10시에 직보할 거야. 맥시멈 한 3시간 정도. 그러니까 스케줄 이렇게 맞춰가지고 짜면 돼. 그 다음에 17일 일요일 날 10시에 구현 기출 해설할 거야. 전에는 기출 먼저 했는데 좀 바꿔보게. 그래서 직보로 내용 싹 정리 좀 다시 하고 열심히 만들었어. 그 다음에 집에서 이제 복습 좀 하고 와서 이제 다음날 10시에 이렇게 같이 문제 좀 같이 이렇게 테스트처럼 풀어보자고. 자, 잘 들어봐. 구현 기출 문제는 지금 이 책, 42쪽부터 있어. 네, 어차피 수업 이제 끝나니까 이거 먼저 얘기 싹 하자. 이 책, 이거 무슨 책이라 그래야 돼? 이거? 이 책, 이게 무슨 책이라 그럴까? 이 책 27쪽부터 한번 펴봐. 27쪽 뭐가 있는지 한번 봐봐. 응? 27쪽부터 41쪽까지 OX 단답 이런 식으로 고전 중세랑 관동별곡 넣어놨거든. 그래서 요거 숙제 아니야. 그냥 금요일 날 공부하면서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근데 그냥 이렇게 말하는 거지 토요일 날 해도 되고 일요일 날 해도 돼. 자기 스케줄에 맞춰서 해. 근데 개인적으로는 금요일 날 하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 42쪽부터 끝까지는 그 구현 기출이야. 19, 20, 21, 22 다 합치니까 딱 61문제 나오더라고. 이거는 절대 풀지 마. 알겠지? 이거 요날 같이 할 거니까. 이건 절대 풀지 마. 마지막으로 이거 줬잖아. 노란색. 추가 문제 2라고 돼 있는 거는 여기 표지에 써 있듯 그 모의고사에서 이제 중세국어 문제 중에 우리 범위랑 좀 겹치고 우리가 풀어낼 수 있는 것만 추렸어. 한 25문제. 그래서 괜찮아. 문제 좋아. 모의고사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것도 숙제 아니야. 요것도 이제 저기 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해가지고 한번 꼭 풀어봐봐. 알겠지? 우리 범위 벗어나진 않게 추렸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요 사진 한 장 찍어 놓고, <coughs> 페이지 3부터 페이지 10까지 25문제. 몇 시야?
후딱 해야겠다. 좀 빨리 못 끝내주겠네. 빨리 풀어봐봐. 그리고 후루룩 질문 받고 수업 끝낼게. <coughs> 시험 아니니까 풀면서 좀 아리까리 하면은 손 들어. 지금 바로 그 자리에서 그냥 자기 걸로 만들어버려. 알았지? 막히면 손 들어. 영상 보는 친구는 풀어봐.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요 시간에 다 갖고 와. 풀이 해줄게. 영상은 여기서 끊을게.